최근에 하이닉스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하이닉스는 지난해 반도체 호황을 등에 업고 매출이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주식도 꽤 많이 올랐죠. 그래서 뭐 이익도 많이 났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시절을 보내고 있는 와중에 있는데, 논란이 된 거는 하이닉스의 성과급 지급이 기준을 바꾸면서 성과급을 안 주겠다 하면서 문제가 된 거였죠. 성과급은 처음에 입사를 하고 난 다음에 계약할 때에 회사에 내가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이제 계약서를 쓰는데, 계약할 때에 그걸 다 명시를 합니다. 성과급이 지급이 된다. 회사가 어떤 성과를 올렸을 경우에 성과급이 지급이 된다. 다 계약서에 다 나와 있는 내용인 거죠. 그리고 성과급의 지급에 대한 기준 또한 다 명시가 다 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단체 교섭 형식으로 해서 단체로 이렇게 뭐 어떻게 산정을 한다 해서 이제 다 만들게 되어 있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회사 내규로 들고 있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하이닉스의 요 씨이오라고 되신 분이 그 내규에 나와 있는 내용을 이제 안 지키고 못 주겠다 식으로 된 거죠. 그래서 오늘 뉴스에도 SBS에서 보도를 했습니다.
도 있습니다. 경영 목표를 초과 달성하면서 성과급도 지급되고 있는데 다른 회사 성과급에 못 미친다거나 기준이 투명하지 않다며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한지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그 보도 내용은 뭐 기준이 뭐냐는 거예요. 성과급 기준이 모호하거나 아니면 그거를 뭐 없앤다거나 안 준다거나 그렇게 하고 있는 거에 대한 문제 제기하는 동영상이었는데, 그 동영상 내용을 보면 그런 내용이었죠. 여기 달린 댓글이 참 웃겨갖고 이 동영상을 만든 건데, 이거 읽어볼게요. 뭐 돈 더 받고 싶으면 맘 백분히 하지. 근데 뭐 작전하면 손해 분담 명목으로 돈 빼가지고 가만히 있었고. 얘네들은 성과급 개념을 뭔지 모르는 거예요. 성과급은 성과가 있을 때 지급을 하는 거죠. 성과가 낮기 때문에 당연히 그게 합당하게 기준에 맞게끔 줘야 되는 건데, 그걸 하이닉스가 못 주겠다 이렇게 하는 것이 문제인데, 이 사람은 거꾸로 하고 있죠. 회사 영업이익 적자나면 연봉 회수되냐. 기본급도 센데 적당한 선 받아야지. 노조 생기면 기존급여 주는 게 문제다. 고생했으면 성과급 챙겨주는 것도 맞는데 저건 좀 과하네. 빨리 자동차, 자동화 에이아이로 대체되어야 조용, 조용할 건데.
그러니까 이 사람의 이런, 이런 댓글 쓰는 사람들의 시각을 보면 그 노동이라는 거, 자기가 일해서 이렇게 받는 돈, 네, 그런 쪽으로 이제 포커스가 맞추는 것이 아니라 인간을 기계화처럼, 기계처럼 바라보고 있는 거죠. 그냥 가져다 써서 버려도 되는 거. 다 썼다 싶으면 그냥 어떤 대가도 지급 안 하고 그냥 버리는 거. 꼬우면 딴 데 회사 가라. 그런 게 있거든요. 이거 뭐 월급이 깎인 것도 아니고 보너스가 불만이면 이직하면 되지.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문제의 본질이 뭔지도 모르고. 그죠? 근데 이런 사회적 시각의 흐름이 점점 이런 사람들이 많아진다는 게 문제예요. 그것도 문재인 정부 들어서 이런 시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죠. 그 말은 문재인 정부가 노동자를 배척하면서 마타도어를 굉장히 일삼았다는 거에서 일조를 합니다. 당연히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 각도기를 잘 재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맞는데, 덮어놓고 그냥 비난부터 하는 거예요. 그냥 돈 더 달라는 사람들은 쌍놈의 새끼들이다, 이런 식으로 비난만 하는 거죠. 이런 사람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삶이 힘들어져요. 점점. 문재인 정부가 뭐 연속 뭐 흑자, 그리고 뭐 세계적으로 코비드 팬데믹 시대에 한국이 그나마 선방을 그렇게 많이 하고 있다. 그렇게 홍보하면 뭐합니까? 돈을 그렇게 많이 벌어들인, 팬데믹 시대에 그렇게 돈을 많이 벌어들인 기업들이 적지가 않아요. 근데 그걸 나눌 생각이 없는 거예요, 기업들은. 근데 정부는 그런 거를 홍보하기에만 열을 올려요. 야, 정부가 잘해서, 정부가 경제 운영을 잘해서 기업들이 그렇게 돈을 번 거야. 이렇게 홍보하기에만 바쁘지. 되게 웃기잖아요. 그쵸? 오천만 국민 중에 한, 한 오백만 명 정도 되는 사람들이 부를 거의 다 갖고 있고, 그거를 평균 내고, 나머지 한 사천오백만 정도는 되게 가난하게 산다. 그 평균을 내보면 지디피가 삼만 달러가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부는 야, 우리는 삼만 달러 시대를 넘어섰다 이렇게 하면 그거를 뭐 이해하겠어요, 그런 게? 근데 정부도 되게 안타까운 게 뭐냐면 이런 걸 알아요. 알아서 이낙연 전 총리까지 이낙연 대표로 되어 있죠. 이낙연 대표가 좀 나누고 싶어 하는 거야. 이렇게 편중되는 게 너무 심하니까. 그래서 뭐 이익 공유제네 뭐냐 하면서 이거 들고 나왔던 거예요. 근데 아이디어는 좋지는 않았죠. 근데 문제의식은 있어요, 민주당도. 너무 홍보에만 열을 올린 거예요. 근데 선거철은 다가오는데 기업들은 돈을 많이 벌어서 경제성장률을 견인하긴 했지만 소상공인, 상공인들이나 아니면 노동자들은 월급이 줄고 직장을 잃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정부가 홍보만 한다. 야, 우리 경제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이제 무슨 생각을 하냐면 또라이 정부인가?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내 삶이 힘든데 기업이 잘 돌아간다. 이게 뭔 상관이야, 그게. 이런 댓글들 다는 것들을 보면 민주당이 시대를 어떻게 잘못 만들었는지, 만들어가고 있는지를 여실하게 보여주는 거예요. 정치라는 것이 단순하게 뭐 이익단체를 대변한다, 그 이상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정치는. 어떤 사람들의 사고체계, 어떤 시대적 사고의 흐름을 만들어가는 것도 정치라고 봐야 되는데 민주당은 그런 면에서 실패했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완전 국민들을 바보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렇게 무능한 국민들을 만드는데 전력을 다했다. 민주당 시대에. 문재인 정부가 만들어 놓은 시대적 흐름인 거예요, 이런 게. 기사 내용도 제대로 안 보고 댓글 다는 건지, 아나운서가 그렇게 말했죠. 기준이 모호하거나, 성과급은 지급하기로 계약을 맺었는데 안 주겠다, 못 주겠다, 기준이 바뀌었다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이 문제가 되고 있는 거라고 되어 있는데 욕심 부리고 있다, 댓글에는 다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얼마나 무능해요, 국민들이. 정치가 이렇게 사람을 무능하게 만드는 겁니다. 특히나 문재인 정부 들어서 더 심해졌지.